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디바 레킹볼 좋나? 디바가 각폭 던지고 레킹볼이 찍어서 딱 그림 하나 만들어 봅시다.
이런 게 팀워크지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자방 빠졌고 자리야 자리야
방어 매트릭스
겐지 살리고. 어우, 느려지는 거 봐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 위치 변환 완료.
뚫어보시지.
시작 좋아요.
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.
어, 겐지 뇌절. 나도 뇌절. 자, 궁온.
이 정도는 돼야지.
호그한테 끌리지만 않으면 돼. 오케이, 그래 빠졌고.
완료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예.
싸워볼까?
솜브라 어딨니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림없지.
차단.
아, 씨씨기를 몇 개를 맞는 거야? 아, 이거 메이를 안 보면 도저히 뭘 할 수가 없다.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와, 이게 게임이냐? 어, 안 살렸으면 좋겠는데?
아직 여기로 집결하세요.
아,
고마워요.
아, 이 메이를 잡을 딜러가 정말 없는 거야?
미치겠다 진짜.
총알 하나
자, 여기서 진짜 피하기 힘든 각폭이 있거든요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이거 뒷라인 다 죽어요. 저도 죽어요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 내 마음이야. 폭탄 고정. 내 마음이야. 폭탄 고정.
그 와중에 틀의 자살은 뭐지? 뭐 어쨌든 힐러 둘 다 잡았으니까 호그한테만 안 죽었으면 참 그림 좋았을 텐데. 솜브라 솜브라 어디 갔어 이거? 까불지 마라. 이걸 치나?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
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
눈앞의 임무에 집중. 안녕하신가?
아이씨, 토르비욘 뭐야? 옹기종기 모여있는 거 귀엽네.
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만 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하는.
아 근데 토르비욘 뭐냐고. 수비도 아니고 공격인데. 자, 크리스마스니까 기분 좋게. 아, 라인 왜 던져?
이게.
이 층 먹어야겠다. 나이스, 야타까지. 와씨 뭐야? 가라뽕검. 수면 빠졌고. 야타 물어야 돼. 야타컷. 리퍼 왔죠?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뚫리지? 어, 모이라 죽으면 안 돼. 아 이거 궁은 있는데 시그마 때문에. 지금이다. 어, 이거 어디더라? 이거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예!
아니 뭐야? 나랑 한 조만 남은 건가? 아우. 와, 송하나로 거점을 먹네. 디바 캐리 인정입니까?
넌 내가 지킨.
디바 캐리 인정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.
이 건방진 한조놈. 와, 진짜. 하나님 어디 가세요? <laughs> 힐 좀 주고 가. 초월 빠졌고. 딱 이쁘게 모여있죠. 오케이, 시그마 방벽 못 쓴다. 이거지? 일로 와라. 아, 솔직히 이건 이겨야 된다. 아, 민수 아버지. 어, 저 맥크리 뭐해? 아니, 둔피도 저렇게는 혼자 안 들어가. 아, 루시우는 계속 벽 타다가 죽고 맥크리는 계속 뇌절하고 미치겠네. 안 던지는 사람이 없어. 애쉬 몰라, 나 던질 거야. 이걸 디바가? 아, 이건 진짜 아니지. 대박 각폭 두 번 터졌는데. 디바 삼금이야. 어떻게 하면 이걸 질 수 있지? 어떻게 하면 이걸 지는 거죠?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, 이번 판 느낌 좋았는데.
아, 이거 너무 아까운데 솔직히 던지는 사람이 너무 많았다. 확실히 방벽이 다 너프되니까 각폭 맞추기는 쉬워진 것 같네요. 육천 딜금이 말이 되냐. 오늘따라 너무 연패하네.